음. 안녕하세요. 달라스에서 아동발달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애나킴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저는 최근에 좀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 좋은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고, 근데 그중 하나는 제가, 제가 플로리다 텍에서 비씨비에이 되기 위한 coursework 과정을 이제 이 년 동안 듣고 있었는데 이제 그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정말 마지막 학기 과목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엄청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만 힘든가 했는데 아, 미국 친구들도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막 discussion board에 난리가 났었죠. 네, 겨우겨우 잘 마무리해서 끝냈기 때문에 너무 기뻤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직을 했어요. 음, 기존에 예전에 근무했던 센터도 매우 크고 훌륭한 곳이었는데 어, 더 좋은 곳으로 운이 좋게도 이제 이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직한 지는 아직 한 달이 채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삼 주 정도 근무했었고, 며칠 전에 제가 코로나 양성 딱 받으면서 한 나흘 정도 누워서 잠만 자고 있다가 이제 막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 좀 너무 아깝고, 그동안은 일하고 이직해서 또 새로운 곳에 적응하는 게 좀 바빠가지고 유튜브 찍을 시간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좀 살만하니까 한번 여러분들께 암, 제 뭐지? 근황도 좀 전해드리고 미국 생활에 무슨 유용한 정보를 나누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 이제 활동하고 하는 목표 중 하나는 이 에이비에이가 무엇인지 좀 정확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물론 자폐에 관해서도 언급을 많이 하겠지만 이제 대부분의 제 영상을 보시, 앞으로 보시게 될 분들은 이제 에이비에이에 대해서 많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했는데, 어, 저 미국의 ABA 센터 같은 경우는 어, multi relationship이 되게 엄격해요. 어, 한국에서도 왜 공직자들은 겸직 금지 이런 조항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것보다 더 폭이 넓어요. 그러니까 겸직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ABA 관련된 어떤 강연을 한다던가 뭐 책을 낸다던가 아니면은 어떤 모임에 나가서 교회라던가 어떤 학부모 모임에 나가서 제가 뭐 강, 뭐 센터 소개도 할 수 없어요. 또한 뭐 클라이언트들과 함부로 에스엔에스 친구 맺기도 안 되고 생일 파티 초대라던가 아니면 무슨 행사에 같이 가는 거 있잖아요. 뭐 판촉 행사라던가 그런 것도 굉장히 제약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앞으로 회사와 조율해가면서 유튜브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제 의욕보다는 좀 더 슬로우하게 찍을 수밖에 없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대학원 다녔던 얘기를 조금 나눠보고 싶어요. 왜냐면은 제가 최근에 제 주, 아, 제가 아니라 제 주변에 이제 구십팔 년생인 친구들이, 정말 조카뻘인 친구들이 텍사스의 주립대학을 척척 붙었어요. 학과도 다 막 computer science, 엠아이에스, 진짜 최근에 가장 인기 있는 핫한 학과들을 다들 붙었거든요. 그래서 한 친구는 텍사스 에이앤엠, 정말 기라성 같은 학교를 딱 붙었고, 다른 한 친구는 유엔티라고 음, University of North Texas 대학에 이제 컴퓨터 관련 학과를 붙었는데 장학금을 받았어요. 그 장학금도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어, 학비가 거의 미국 애들 중에서도 이제 in-state 가장 저렴한 학비를 내고 학교를 다닐 수 있게 되었죠. 너무 기뻤고, 이제 그 친구들이 많이 고민을 해요. 어, 미국에서 university 다니는 게 너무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이제 걱정하지 말라면서 제가 대학원 다녔을 때 얘기를 많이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친구들도 재밌게 들었고, 저도 다시 생각, 기억을 꺼내보니까 참 재밌었고, 그 막연히 미국 유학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은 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긴장을 좀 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괜찮지 않을까, 찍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저는 되게 늦은 나이에 유학을 왔어요. 서른 살이 좀 넘어서 유학을 왔거든요. 그래서 영어도 굉장히 못했어요. 진짜 못해가지고 제가 다닌 학교가 여기 티셔츠에 적혀있는 브룩헤븐 커뮤니티 컬리지에서 어학연수를 시작했어요. 어, 어학연수 레벨이 레벨 일, 이, 삼, 사가 있었는데 저는 레벨 이에서 시작했죠. 얼마나 못했겠습니까? 근데 영어 레벨 이도 따라가기 힘들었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 서점 가가지고 미국 초등학생 일, 이 학년들이 푸는 학습지가 있어요. 이제 그런 거 사서 풀면서 저 나름대로 이제 기초를 잡아가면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학연수 일 년 정도 하고 커뮤니티 컬리지에서 한 이 년 정도 다니면서 페인팅도 하고 기초 수업도 듣고 사이콜로지 수업을 꽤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원래 칼리지는 이 년이면 졸업해야 되는데 저는 한 이 년 반, 삼 년 정도 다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니면서 이제 계획이 좀 바뀌었죠. 원래는 페인팅 하려고 했다가 사이콜로지 하려고 했다가 어, 놀이치료 하려고 했다가 이제 다 이제 공부는 대부분 꽤 많이 했어요. 이제 그러다가 최종적으로는 University of, 어, 이게 University of Texas at 달라스, 그러니까 달라스에 있는 텍사스 주립대학원을 들어가게 되었죠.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학사 학위가 있었고 미국에서는 영어 공부 겸 새로운 공부를 하려고 이제 커뮤니티 칼리지를 다닌 거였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커뮤니티 칼리지를 다니고 대학원을 갔냐고 하시는데 아, 한국에서 학사 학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한 분야는 어떤 거냐면 일, 영 세에서 오 세 사이의 아이들의 정상적인 발달, 그것 도움이 필요한 발달, 그리고 이런 도, 아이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장애가 있던 없던 어떤 이유에서건 모든 아이들은 행복해야 된다는 그 생각 목표 아래에 어떤 정책이 우리에게 필요한가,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학과예요. 그래서 많은 것들을 이제 공부하죠.
그래서 처음에 들어갔을 때, 입학했을 때 진짜 기뻤어요. 왜냐면은 저는 대학원을 고를 때 어떤 학교 이름이라던가 아니면 무슨 학과 이름, 아니면 누가 추천해서 이런 식으로 고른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daycare에서도 근무했었고 모태, 몬테소리 선생님으로도 근무하면서 정말 내가 공부하고 싶은 분야, 내가 막 일하면서 너무 느꼈던 아쉬웠던 점을 리스트를 한 열 개를 만들었어요. 나는 뭘 더 공부하고 싶고 뭐에 대해서 더 알아야 되겠고 사회에 있는 아이들한테 뭘 더 해줘야 됐으면 좋겠고 이런 어떤 리스트 열 개를 만들어서 그 리스트 열 개에서 가장 매치가 높은 그런 학과를 찾았는데 딱 유티 달라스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원을 하고 이제 붙었죠. 붙었는데 생각보다 학교 어드바이저들이 굉장히 친절합니다. 많은 분들이 학교 정보 어떻게 얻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그냥 어드바이저한테 이메일 보내는 게 어떤 가장 베스트 방법 중 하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달라스에 사니까 학교를 자주 찾아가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학교 전체 뭐 학교 투어도 가보고 그냥 학과 단과 건물도 가보고 계속 가가지고 끼우끼우 하다가 어느 날 그 저희 담당 어드바이저를 만났죠. 그래서 어드바이저가 주신 정보가 가장 정확합니다. 그래서 어드바이저가 무엇을 해야 된다, 뭐 어떤 걸 준비해야 된다, 우리 학교는 어떤 인재를 원한다, 이런 정보를 다 주시는데 그거 그냥 믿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력서를 갖고 다녔어요. 그래서 혹시 나 이력서 있는데 resume 있는데 이거 너한테 주면은 교수님이 보실까? 라면서 어드바이저한테 줬었거든요. 근데 어드바이저가 보더니 어 이거 너무 좋다. 교수님이 너를 기억할 것이다 해가지고 뽑혔어요. 제가 뽑힌 이유는 정말 제가 그 어드바이저한테 두고두고 고마워했거든요. 아, 그때 너의 도움이 없었으면은 나는 못 붙었을 수도 있다. 그래서 고마워했는데 많은 분들이 미국 유학 준비할 때 막 유학원도 다니시고 웹사이트도 열심히 보시는데 가장 뭐지 정확하고 현실적인 도움을 받으신다면 그 학과 아카데믹 어드바이저한테 연락하시면은 정말 친절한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제 대학원을 들어가기 전에도 저도 엄청 많이 긴장했어요. 영어가 막 원활한 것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undergraduate이 경영학이었고 커뮤니티 칼리지 다닐 때는 뭐 사이콜로지를 배우긴 했지만 제가 아동 발달에 좀 취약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저런 고민 갖고 들어갔더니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진짜 대학원 다니면서 제일 쉬운 건 공부였고 저한테 가장 어려웠던 건 운전이었어요. 저희 집에서 유티디까지 한 사십 분 정도 하이웨이를 타서 이제 가야 되는데 제가 운전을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아침마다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laughs> 운전하고 가면은 운전하고 학교까지 도착하면은 그래도 반은 성공한 거예요. 그 다음에 뭐냐면 주차예요. 주차할 데가 너무 없는 거예요. 저희 학교는 약간 도시까지는 아니지만 좀 번화한 번화한 곳이라고 부를 만한 곳에 이제 학교가 위치해 있다 보니까 그 parking lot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막 주차 타워도 있고 한데, 이제 저 힘들게 주차해서 이제 멘탈 반쯤 나간 상태로 학교에 도착했는데 이제 주차 자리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주차할 때 막 열심히 찾아가지고 진짜 어디 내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를 곳에 차를 파킹한 다음에 한숨부터 나와요. 이제 학교 교실 찾아가는 거, 이런 것도 진짜 적응하는데 한 달 좀 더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학기 동안 가장 많이 힘들었던 거, 운전, 주차, 교실 찾아가기, 뭐 이런 것들. 그 공부가 진짜 제일 쉬워가지고 수업 시간에 가장 행복했어요. 그래서 그 주- 운전이라는 힘든 난관, 주차라는 난관, 교실 찾아가는 난관 끝나고 나서 교실에 앉아있으면 공부가 저절로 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저는 그런 부분이 가장 힘들었었어요. 그리고 특히 수업이 첫 학기가 가장 힘든 게 뭐냐, 입학하고 첫 학기가 가장 힘든 이유가 뭐냐면 제가 수업을 고르기가 사실 가장 불가능해요. 왜냐면은 기존의 학생들은 이미 전 학기 때 수업을 다 좋은 거 테이크했기 때문에 저는 남아있는 수업 중에서 제가 들어야만 하는 수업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뭐 시간을 선택할 수도 요일을 선택할 수도 없어요. 그게 첫, 입학한 첫 학기 모든 학생들이 갖고 있는 고민이에요. 그래서 아침 아홉 시 수업을 들었는데 차라리 아침 일곱 시 수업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런 마음이에요. 아침 아홉 시에 가면은 트래픽 다 걸리고, 와, parking lot에는 가장 붐빌 때고, 배는 고프고, 아, 수업 끝나면 점심도 먹어야 되는데 처음 입학해서 친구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식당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찾아가면 한참이고, 와, 미국 대학은 진짜 거리가 멀더라고요. 그래서 식당까지 갈 기운이 없고, 그럼 어디 학교 근처에 맛집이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되고, 혼자 가야 되나? 주차를 했는데 또 주차장까지 가서 이 차를 빼서 그 식당을 가야 하는가? 이런 것들이 진짜 고민이에요. 공부가 제일 쉬워요. 그래서 첫 학기는 굉장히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왜 힘들었을까 싶을 것들이 너무 힘든 그런 게 바로 미국 대학교 입학의 첫 학기죠. 그래서 처음 학교 들어갔는데 영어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 수업 시간에 앉아가지고 쭉 애들을 이렇게 둘러봤어요. 근데 저희 학과는 인원이 굉장히 작아요. 저랑 같은 입학한 동기가 열한 명, 뭐 열두 명 요것밖에 안 되고 클래스에 진짜 애들 열여섯 명밖에 안 앉아 있어요. 근데 교수님이 이렇게 쭉 둘러보시더니 어머, 올해는 수업 애들이 되게 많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큰일 났구나. 교수님이랑 거의 계속 아이 컨택하면서 수업을 해야 되는데 난 이 수업을 따라 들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친구들 중에서 어, 누구 착한 애 없을까, 나에게 좀 도움이 될, 될 만한 친구가 없을까 쭉 스캔해서 이제 보는데 동양애가 딱 한 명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혹시 쟤는 한국애가 아닐까라는 희망을 갖고서는 이제 출석 부를 때 걔 이름을 주의 깊게 들었는데 last name이 홍인 거예요. 그래서 어, 홍이면은 한국 사람 아닐까 해가지고 갔는데 Chinese였거든요. 그래서 Canadian Chi, Chinese였는데 굉장히 착했어요. 굉장히 착하고 어, 캐나다에서 대학교 다닐 때 한국 친구들 많이 사귀어봤대요. 그래서 제가 하는 진짜 힘든 영어를 너무 찰떡같이 잘 알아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 도움 솔직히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 친구랑 또 금방 친구가 돼요. 왜냐면 그 친구도 캐나다에서 온 인터내셔널 유학생이고 저는 신분은 인터내셔널 유학생은 아니지만 인터내셔널 유학생과 다름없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둘이 완전히 절친이 돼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친한 친구죠. 어쨌건 대학교 입학하면은 이제 그런 거, 운전, 학교생활 적응, 식당 파악, 친구 만들기. 와, 그게 제일 힘들어요. 그거 해결되고 난 그 다음 학기부터는 어, 공부는 제일 쉬운 거니까 정말 학교생활 할만하더라고요. 어, 진- 그리고 특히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애들이 다 착해요. 교수님도 착하고 애들도 착하고, 왜냐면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어서 들어온 애들이라서 엄청 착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 힘, 첫 학기 그 아홉 시 수업을 딱 듣는데 첫날은 자기소개하고 끝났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 수업이 시작되는데 교수님 말씀이 좀 빠르시더라고요. 그리고 스크린에 이제 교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몇몇 단어는 적어주시지만 나머지는 제가 다 알아서 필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정말 그 영어가 완벽하지 않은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따라서 이해하는 것도 힘든데 그거를 적기까지 나는 더 힘들어요. 그래서 수업 끝나고서 거의 울 것 같은 표정으로 멍하니 앉아있는데 그 착한 친구랑 또 다른 애들이 제 표정을 봤나 봐요. 그래서 봐가지고 어, 킴, 너 뭐 힘들어? 노트 못 적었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하나도 못 적었어. 그래서 교수님 하는 말도 반도 못 이해한 것 같아. 막 이런 식으로 말했더니 애들 걱정 말라고 우리가 다 노트 한 거 너랑 쉐어 할 테니까 수업 시간에 집중하라고. 제가 도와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와서 막 도- 도와줘요. 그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애들한테 진짜 고맙다고, 나도 너희들 진짜 착하고 어 이런 나 그 뭐지 대학교 생활 다 애들 막 selfish하고 막 그럴 줄 알았다 막 이렇게 말을 했더니 애들이 막 웃으면서 여기 그런 애들 없다고, 정말 그런 애들 없고 너무 수업 시간이 참 좋았는데 생각해보면 진짜 학과 특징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노트 필기 하고 하는데도 교수님 말씀을 아, 이렇게 놓치는 부분이 생기잖아요. 근데 한 중간고사 보기 전쯤인가 보고 나선가 저희 학과에 진짜 공부를 끝내주게 잘하는 여자애가 하나 있었어요. 저, 저랑 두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그게 보통 백 점이 만점이라면 그 친구는 항상 거의 백이십 점 정도를 맞아요. 그게 어떻게 되냐면 교수님들이 주시는 보너스 점수까지 다 완전히 퍼펙트하게 다 가져가는 친구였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저랑 같이 조작업을 했어요. 이 인 일 조 작업인데 한참 하더니 어느 날 저한테 와서 그러는 거예요. 너 공부 힘들지? 그래서 응, 힘들어. 하나도 모르겠다? 그랬더니 근데 나는 너가 진짜 열심히 하는 거 안다고. 우리 학과에서 나 다음으로 너가 제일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도 그런 것 같아. 그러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자기가 이제 시험 공부하느냐고 준비했던 거랑 자기가 그동안 노트했던 거랑 다 저한테 쉐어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고마워. 나 너한테 차마 미안해서 쉐어해달라고 말 못했어. 난 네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알고 네가 이 노트를 정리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한다는 거 알아. 그래서 나 말 못했다. 그랬더니 그 친구 말로는 그래서 저한테 줬대요. 왜냐면 다른 친구들 모든 우리 클래스 애들이 다 그 친구의 노트를 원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그 노트를 주면서 하는 소리가 내가 너한테 이 내 노트를 줬다는 말을 아무에게도 하지 말아달라. 다른 애들이 알면은 서운해 할 거다. 이미 몇몇 애들이 나한테 노트를 달라고 했지만 난 노트를 준 적이 없다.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폭풍 감동. 역시 넌 정말 멋진 아이야. 그러면서 제가 그 노트를 갖고 이제 공부를 했죠. 그래서 제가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말을 하는 게 대학원에 입학한 것도 정말 신의 뜻인 것 같고 내가 대학원을 잘 졸업할 수 있었던 거는 이런 좋은 친구들과 교수님의 노력 때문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한다. 뭐 이런 식의 말을 많이 해요. 근데, 근데 정말 이게 겸손이 아니라 대학원에 입학해서 많은 좋은 친구들, 좋은 교수님들 만나서 도움받아서 제가 졸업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웃긴 거는 이런 착한 친구들인데 어, 제가 언젠가 조작업을 세 명, 삼 인 일 조로 하는 발표를 해야 하는 조작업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랬는데 아무도 발표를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근데 저는 영어가 서툴잖아요. 근데 갑자기 저를 보더니 넌 할 수 있어. 음, 우리는 너를 믿어. 그러더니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 영어 못하는 거 알잖아. 나 영어 완벽하지 않아? 그랬더니 괜찮다고 우리가 너 응원해 줄 거고 도와줄 거니까 넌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정말 착하고 좋은 아이들, 아이들이지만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게 너무 두려워가지고 그걸 저한테 넘겼어요. 그래가지고 오케이, 내가 내 영어가 부족해서 너희 학점 A 못 받아도 괜찮은 거지? 그랬더니 어, 우린 이미 A 아니야? 막 그러고. 그래서 제가 대신 친구들에서 발표를 한 적이 있었죠. 막 발표를 하는데 아 진짜 너무 힘들었던 게 이게 오, 그 뭐지? 온라인 플랫폼으로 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애들이 제가 발표하는 중에 마무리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룹에, 그러니까 그룹 자료의 마무리를. 그래서 말을 하는데 어, 어떡하지? 다음 페이지가 준비됐나 하면 하고 있고, 그래서 저기 앞에 서서 친구들 보고 있는데 눈으로 말해요. 시간 좀 더 끌어봐. 아직 더 타이핑이 안 됐어. 라는 신호를 눈으로 보내요. 그러면 안 되는 영어로 막 질문 있냐, 교수님의 의견은 어떠시냐, 내 생각은 이렇다, 내 경험은 이렇다고 페이지 안에서 또 막 시간을 끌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 완성되고, 이런 식으로 조작업을 한 적도 있습니다. 네, 그 저에게 발표를 밀었던 친-, 친구가 사실은 굉장히 착했어요. 왜냐면 그 후에도 조작업이 저희가 좀 많은 학과거든요. 그래서 예, 거의 끝나갈 무렵쯤에 또 조작업을 했었는데 어, 그 친구가 저를 진짜 많이 도와줬어요. 뭐 아이들 상대, 그 친구는 교사 생활 한 지도 꽤 오래됐던 친구고 아이들을 굉장히 잘 다루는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특히 그 친구는 이제 흑인이다 보니까 흑인 영어를 잘 하죠. 근데 제가 그 조작업하면서 만나야 됐던 클라이언트가 굉장히 악센트가 강한 흑인이었어요. 그래서 아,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하고 또 정신 나간 채로 이렇게 멍 치고 있어요. 그 친구가 또 바르게 다 말해가지고 이런 말 하는 거다? 영어를 영어로 통역해주면서 이제 저를 데리고 그 프로젝트를 끌고 나갔던 친구거든요. 그래서 너무 웃겼어요. 그리고 어, 친구들이 사실 알고 보면 진짜 다 착했고, 그런 도움, 친구, 착한 친구들 도움으로 이제 제가 도-, 졸업을 했죠. 그래서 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공부에만 집중해가지고 걱정 많이 하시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공부는 가장 쉬운 거고요. 사실 공부는 하면 웬만, 하면 다 돼요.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만 이 공부가 어렵고, 어려운 게 아니라 미국 애들도, 영어가 되는 미국 애들도 어차피 처음 하는 공부라서 다 어려운 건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대신에 사람 잘 사귀고, 사람들과 상호교환 잘 하고, 좋은 사람 잘 찾아보고, 그리고 운전 연습 열심히 하고, 특히 텍사스는 운전 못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운전 연습 열심히 하시고, 이제 어떤 사회생활의 기본 에티켓 좀 지키면서 사람 잘 사귀면은 대학생활 크게 무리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영어도 못하는 저도 미국에 와서 영어 공부하면서 대학원 다녔고 잘 졸업하고 이제 박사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여러분들 많이 만약에 막 이십 대 준비하신다, 삼십 대 초반에 준비하신다, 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으세요. 오시면 되고요. 특히 미국 대학 생활은 한국 대학, 대학 생활과 다른 점을 제가 찾아봤는데, 어, 저 개인적으로는 공부의 재미를 미국에 와서 정말 많이 찾게 됐어요. 음, 개인적으로 원래 한국에 있을 때도 공부를 좋아하는 타입이긴 했는데 미국에 오니까 이게 정말 재밌더라고요. 아, 또 순수 학문의 묘미를 미국에 와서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제가 공부하면서 많은 것들을 얻었기 때문에 미국 유학을 정말 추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자기가 좀 영어가 안 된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주저하시거나 나이가 좀 있다고 생각해서 주저하시거나 아니면 금액적인 문제 때문에 주저하신다면 일단 알아보세요. 생각보다 장학금 받는 방법도 여러 가지고 저렴한 대학도 되게 많고 숨겨진 학교들 많아요. 뭐 많은 분들이 미국 유학하면은 동부나 서부 생각하시는데 그것만은 전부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학 결 고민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조사해 보시고 혹시 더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다 답장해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연락을 해보셔, 저한테 연락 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미국 유학 굉장히 추천합니다. 오늘도 또 두서없는 얘기했는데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